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지금부터 정의당 충북도당 이천이십이 년 육 일 지방선거 후보자 합동 출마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충북도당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지역구에 두 분, 그리고 도비례 십일 회 이렇게 해서 저희 넷이 일본 충청북도 제팔 회 지방선거의 후보자로 공직심사와 당원 투표를 거쳐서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이일 후보 등록을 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충북도당의 후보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그리고 저희들이 도민들께 그리고 청주 시민들께 제시하는 공약들과 비전들을 여러분들께 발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여러 가지 공약들은 저희가 그동안 대통령 선거 때와 그리고 그동안의 여러 가지 현장들과 생활 현장 속에서 함께 시민들과 도민들과 만들어 왔었던 그러한 이제 성과이기도 하고, 앞으로 선거 시기에 그리고 선거 이후에도 도민 여러분들께 드리는 약속입니다. 우선 지역구 후보부터 먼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당선되리라는 그런 마음으로 현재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힘찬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출직 기초의원이 되기까지 풀뿌리 민주주의를 되새기며 정의당 충북도당의 노동의 가치가 희망의 정치가 될 수 있도록 청주시의원 후보 박노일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충북 도비례 후보 이영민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선거를 통해서 지금 많이 이전보다는 많이 침체되어 있는 진보정당의 분위기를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고 국민들에게 좀 더 대중적으로 진보정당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선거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기로 요즘 정의당이 많이 힘든 시기인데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더 발전될 수 있도록, 더 크게 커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충청북도에서는 반드시 시의회에 두석 이상의 후보를 당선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청주시 의회와 충북도 비례 이렇게 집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들이 내놓는 이런 공약들에 대해서 어, 중심적으로 어느 곳에 방점을 두고 있는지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제일 첫 번째 가치는 역시 노동입니다. 노동을 중심으로 한 민생 정치를 어, 청주와 충청북도에서 뿌리내리도록 하겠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기후위기가 어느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큰 과제인데 아직도 우리 지방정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최우선 과제로 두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 네 명의 후보는 공히 기후위기를 제일의 과제로 지방정부가 삼고 노력해갈 것을 어, 촉구하면서 기존의 엘엔지 발전소 재검토뿐만 아니라 전국의 쓰레기의 십팔 퍼센트가 청주로 집중될 만큼 어, 쓰레기, 온갖 쓰레기와 산업 폐기물들이 우리 지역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를 넘어서서 어, 친환경적인 자원순환 생태계 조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지방정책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 시기에 가장 어려움을 겪었던 자영업자들과 함께, 어, 그 대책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일시적인 그 손실보상을 지원하는 문제를 넘어서서 관련 부서를 신설할 것이고, 그리고 노동의 문제든 자영업자의 문제이든 당사자들이 의사결정돼서 배제당하지 않는 그러한 어, 의사결정 구조를 만드는 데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제가 청주시 의회 의원이 되면 청주시에 있는 많은 행정위원회들이 시민들에게 정보도 제대로 공유되지 않고, 그리고 그 결과나 그리고 구성에 있어서 민주적으로 되고 있지 않은 것을 바꾸고자 합니다. 그것을, 어, 법제화해서 바꿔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고, 그리고, 어, 장애인 이동권 보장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이고, 충북과 청주 지역 역시 장애인 이동권 투쟁이 오랫동안 진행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 국가적으로 정해놓은 목표치에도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역시 이동편의 증진 조례를 제정하는 등 관련된 정책에 앞장서서 저희 정의당의 후보들이 요구하고 지켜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충청북도 같은 경우는 공공의료 체계가 다른 타 시도보다도 열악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공공병원을 포함한 공공의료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일들을 공공보건의료노조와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저희들이 의원이 되면 단순히 의회 내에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당사자 조직들과 함께 연대하면서 그들과 함께 이런 과제들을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풀뿌리 지방자치를 여러분들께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명실공히한 다당제 정치개혁은 이번 유월 일일 충북에서는 저희 네 명의 후보를 당선시키는 것으로서 구체적으로 큰 걸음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충북도민 여러분들께, 그리고 청주 시민 여러분들께 정의당의 후보들을 지지해 줄 것을 요청드리고, 그리고 정의당과 함께 새로운 충북의 미래를 열어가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